요즘처럼 야외 활동하기 좋은 날씨엔 많은 사람들이 나들이 겸 운동으로 산책이나 트레킹, 등산을 하고 있죠. 걷기가 좋은 운동이라는 것은 다들 알고 있지만 걷기에도 올바른 방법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지금 우리 동네 정보통과 함께 배워보시죠.
제법 포근해진 날씨에 여기저기서 봄을 맞이하듯 봉우리를 터트리기 시작한 꽃들. 요즘이 운동을 즐기기에 가장 좋은 때가 아닐까 하는데요. 올바른 걷기와 트레킹 방법을 배우기 위해 찾아온 이곳.
변종욱님.
한 사람씩 손을 들고 출석을 확인합니다. 오늘도 부지런히 걷기 위해서 각오가 담긴 표정인데요.
저희 트레킹 워킹은 저희 화성시 지역 주민들한테 올바른 걷기 방법과 그리고 건강 증진을 위해서 프로그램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 트레킹 워킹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저에게 다양한 걷기 방법과 그리고 근력 운동 이런 것들을 배워서 혼자 스스로 운동을 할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운동이든 시작과 마무리에는 반드시 5분에서 10분 정도의 준비 운동과 정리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은데요. 먼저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걷기 전 준비 운동. 스트레칭을 함으로써 몸의 긴장을 풀고 부상을 예방합니다.
발바닥이 아프고 그래서 병원을 갔어요. 근데 특별한 증상은 없는데 그런데 자꾸 아픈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운동이 부족하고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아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자, 무릎이 발끝보다 넘어가면 안 돼요. 이 운동, 근력 운동을 할 때 어떤 자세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 운동이 굉장히 좋은 운동이 될 수 있고 오히려 안 좋은 운동이 되실 수도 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걷기라고 해서 무작정 걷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올바른 걷기 방법과 다리 근력을 높여주는 자세 교정이 먼저 진행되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다리 근력 강화. 걷기보다 대중교통과 자동차 등 탈 것을 주로 이용하고 좌식 생활이 익숙해진 현대인들은 하체가 약한 경우가 많은데요. 허벅지와 엉덩이에 탄력을 주며 하체 근력을 강화하는 런지 자세를 통해 다리 힘을 길러줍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던 동작이 반복할수록 익숙해지는데요. 힘은 들지만 건강하고 예뻐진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다독이며 일어섭니다.
동작 하나하나 이제 체크해 드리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호흡이라든지 자세, 그리고 워킹하는 데 있어서 주의할 점을 이제 가르쳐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근력 운동 같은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이제 구간을 정해서 이제 뭐 한 구간을 이제 하체 근력 운동을 실시하고 있고 한 구간은 상체 근력 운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적당한 보폭과 빠르기로 한 걸음, 두 걸음. 트레킹이란 특별한 것은 아닌데요. 요즘은 모험이나 험한 등산과 같은 트레킹보다 유적지를 둘러보거나 섬 여행 등을 정해놓고 걷는 쉽고 가벼운 트레킹이 대중화되었습니다. 오늘의 코스는 화성시에 위치한 구봉산. 구봉산은 많은 시민들이 쉽게 트레킹을 즐길 수 있도록 공원과 연결된 산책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걷기 초보자들도 쉽게 걸을 수가 있는데요.
아무렇게나 걷던 것을 좀 선생님들이 과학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서 걸으라 하고 그래야 모든 것을 교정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좋은 것 같아요.
걷기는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좋은 운동으로 꾸준히 실천하면 심장 박동수를 증가시키고 칼로리를 태우며 스트레스를 낮추는 등 여러 가지 건강 효과가 있습니다.
신을 앞에 두시고, 예, 좋습니다. 자, 호흡도 하시고, 예, 좋아요.
건강을 지키면서 걷기 위해선 너무 가볍게 혹은 너무 힘들게 걷지 않는 것이 중요한데요. 심장과 폐에 자극이 될 수 있도록 팔을 크게 흔들며 가능한 빠르게 걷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허리를 굽히거나 안짱걸음으로 걷는 등 바르지 못한 자세를 하지 않도록 합니다. 우선 신발은 엄지발가락 앞에 1cm 정도의 여유가 있고 쿠션감이 있는 운동화를 선택해야 관절 상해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워킹의 중요성에 대해서 저는 사실은 70평생 살아오면서 그렇게 소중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근데 워킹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받음으로써 굉장히 몸의 유연성이라든지 건강이 좋아졌다 하는 것을 제가 많이 실제로 피부로 느끼고 또 체득했어요.
지난 3월 중순부터 진행된 구봉산 트레킹 걷기 수업은 매주 3회 수업을 통해 잘못된 자세를 교정하고 기초 체력을 길러왔는데요. 그동안 수업으로 몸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걷기의 효과가 어떤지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인바디 체크도 진행됩니다. 운동 효과가 얼마나 나타났는지 궁금한데요.
아, 제가 워낙에 좀 약간 비만인 체질이고요. 그리고 근육도 굉장히 없었는데 이 운동을 좀 시작하고 나서 근육이 조금 늘고 좀 이렇게 계단 오르는데도 조금 덜 힘들어지고 좀 체력이 조금 상승했다는 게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바른 자세로 꾸준히 걷기만 했을 뿐인데 근육량은 늘고 몸무게는 줄어들었습니다. 웃음도 더 많아졌는데요. 비결은 바로 당연히 걷기.
걷기를 통해 면역력이 증가되고 스트레스와 불안감, 우울증을 감소시켜 정신을 건강하게 유지하면 건강까지 좋아지는 일석이조의 효과입니다.
전에는 마른 비만형이어서 좀 저 자신도 좀 위축됐는데 저기 와서 운동을 통해서 표준 체형이 되었거든요. 선생님께 칭찬 많이 받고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직까지 걷기 자세라든가 근력 운동 자세 이런 부분이 아직 완벽하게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걷기 자세 그리고 근력 운동 자세를 좀 더 더욱더 많이 이분들한테 교육을 함으로 인해서 본인 스스로가 밖에 외부에 나가서 운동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드는 게 저희 트레킹 워킹의 목적이고 목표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한 필수 조건이 운동이라는 사실 모르는 분들은 없을 텐데요. 운동이 어렵고 재미없게만 느껴진다면 오늘부터 음악과 함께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걷기로 운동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